할 것이며 다시는 다시는 이 땅에 영원히 이런 개같은 재판관들이, 배은망덕한 재판관들이 다시는 못, 다시는 태어나지 못하게 해고에서 팡팡 밟는 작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모임을 계기로 우리 대한민국은 다시는 문홍배 같은 뇌물과 배출되지 않도록 각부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립니다. 끝으로 문홍배 헌법재판관에게 개인적으로 동문선배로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내가 너무 시간을 내서 미안하지만 이 세계의 현장에 서지 말고 크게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우리 대한민국의 본모습으로 돌아와서 그대가 우리 가지고 있던 진주의 순수하고 아름답고 따뜻한 마음으로 제발 제발 구국충의 대통령 윤석열을, 윤석열을 탄핵해서 귀향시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네. 제발 제발 부탁드리네. 부탁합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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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우리 이 모임을 주도한 양영수 군의 구호제창을 끝으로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경상도 사투리 버전으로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함께 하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목소리가 문태경배가 들을 수 있도록 최고로 큰 함성으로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태경배야! 국민한테 당당히들어! 당이들어! 당이들어! 불법 탄핵 고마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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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윤석열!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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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통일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자, 우리 헌법재판소 권한 대행인지 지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문형배를 확실히 작살내버린 우리 대학동교 동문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문형배를 살리시고 깔끔하게 정리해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운을 한번 해봐요. 시작! 문재인하고 똑같은 분시지. 평소 그 시기 제도하면 속았지? 배신자 깔끔하죠? 자, 여러분들
열불난다 천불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사람 나온 거야. 오늘이 우리 둘이도 이거 구경할 수 없겠다. 이거 말고 처음 대단하다. 와.
주홍의 대한민국 승리하라. 끝까지 함께 달리자. 대한민국.
위해 투혼의 대한민국 승리하라. 끝까지 함께 달리자. 대한민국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그 뜨거운 열정 점점 함성이 되어 힘찬 희망의 투혼을 깨우고 그대 멈추지 않게 우리 노래 부르자. 승리 위해 투혼의 대한민국 대한민국 승리하라. 끝까지 함께 달리자. 대한민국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박수! 이야, 잘하네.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 이런 거 보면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고 우파 진영에서 무럭무럭 자라야 이렇게 자랄 수가 있어요. 부모 잘못 만나가지고 좌파 부모 만나면 인생 조지는 거야, 이거 전부 다. 자, 방금 들어온 자유일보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 일 분 전에 드디어 서울에 천만 명이 모였습니다. 이야, 너무 많이. 실제 지금 종로 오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걸어서만 두 시간. 서울역에서는 아직 반도 못 오고 있어요, 지금. 자, 지금 지상만 아니라 지하철을 저 시청 저쪽 다 끊어놔서 지금 지하철 안에 계신 분도 백만이 넘어, 백만이. 이걸 보고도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헌법재판소 재판관 팔 명에게 경고합니다. 만약에 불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면 여기에 있는 천만 국민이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자, 종로에서 여기까지 두 시간 동안 걸어와서 삼 분간 연설하려고 오 분간 버티기 하고 있는 우리 이봉규 티비 이봉규 박사를 모시겠습니다.
아, 진짜 종로상가에서 지하철 내려서 왔는데요. 올 수가 없어요. 종로상가에서부터 여기까지 인도를 꽉 메웠습니다. 태극기 들고요. 성조기 들고요. 야, 저는 이거 지금 몇 년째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광경은 처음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일을 훨씬 능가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지금 완전히 서울 시내 중심부는 다 덮었습니다. 서울 시내뿐만 아니라요, 지금 곳곳에서 이렇게 지금 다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해외에서 각 도시별로 다 집회가 일어나고 있고요. 각 대학에서 다 일어났습니다. 월요일날 드디어 고삐리들 종삐리들 일어납니다. 중학교 이 학년들 못 말려 이제. 큰일 났다 니들 이제. 중이들 앞도 안 가려. 걔네는 엄마 말도 안 들어. 얘네들이 흥분했습니다. 월요일날 다 뒤집어 엎겠대요. 말리지 마! 종삐리들 말리지 마! 걔네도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걔네도 뉴스를 보는데 종편이나 지상파 보고 이상하다 하는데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유튜브 보고 애들이 벌써 요즘 애들은 빨라요. 벌써 깨우친 거예요. 중이가 흥분했어요. 이제 난리가 났는데 예, 아메리칸 애들 콜럼버스가 발견할 무렵에 이거 실화입니다. 스페인 그 원정대가 쭉 이렇게 진군을 하다가 그랜드 캐니언 앞에 멈췄어요. 근데 그랜드 캐니언의 그 장관에 그 가드 대장이 말에서 내려서 말에서 내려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위대한 힘을 보고 저희는 여기서 철군합니다. 반성합니다. 회개합니다 하고 거기서 눈물을 흘리고 본국에 전보를 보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힘을 느끼고 이 거역할 수 없어서 저희는 여기서 철군합니다. 명령을 불복종하고 철군해요. 이게 실화입니다. 그랜드 캐니언 장관의 이 점령군들이 말에서 내려서 퇴각을 하는데 나머지들이 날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레이저 프린터 많이 보셨을 겁니다. 레이저 프린터가 인쇄소에서 쓰는 롤 인쇄랑
다 뭐 처형당할 그러나 그 거대한 하나님의 힘을 느끼고 그랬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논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인쇄지도 이렇게 이물질이 들어갔더니 똑같이 이렇게 물이 나왔습니다.
이게 장관입니까? 무슨 정치입니까? 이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함성인데요.
우리 이게 사전투표에서 나온 투표지가 아니고 당일 투표에서 나온 투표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투표지에 투표하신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칭송하는 함성입니다. 주여 구해 주시옵소서.
이게 왜 재검표현장에서 나옵니까?
주여 이 나라 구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런 함성을 하나님이 들으실까요?
다음으로 여백이 일분 여백이 다른 투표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들으실까요? 들으십니다.
이게 여백이 다른 투표지입니다.
우리는 그날 의의 면류관 쓰고 하나님의 진군을 우리가 이뤘노라.
여백이 다른 투표지가 왜 나오느냐 했더니 재단을 할 때, 재단을 할 때 실수를 하면 이런 여백이 다른 투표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노라. 우리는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행동했노라.
그런데 여러분, 여백이 나온 투표지가 왜 부정선거의 증거냐?
여러분들 다 집에서 오늘 이후에 벌어지는 상황 달라질 겁니다. 면류관 있죠?
정상적으로 프린트되는 이게 선관위에서 쓴 사전투표 발급 프린터입니다.
면류관. 면류관이 아니잖아. 의의 면류관.
이 프린터의 뒷쪽을 보면 제가 여기 확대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없으면 수건이 되면 둘러. 의의 면류관 쓰고 우리 승리를 자축합시다. 돈 머지 않았어요.
확대한 사진을 보면
제가 이런 말 섣불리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승리하고 있어요.
이 간격이 흐트러지지 않게 아예 고정을 해놨습니다.
더 이상 보도 나오는 거 보셨죠?
고정을 아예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투표지, 여백 다른 투표지도 분명히 문제가 있는 가짜 투표지입니다.
확인을 선관위 사무총장이
그리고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정보, 내가 누구를 찍었는지 선관위가 다 알고 있다.
그리고 한수 학생 관련해서 미국에서 오피니언 미국들이 지금 쏟아내고 있어요.
여러분 느끼십니까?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선관위는 개표 끝에 유에스비 메모리로 내가 누구에 투표했는지 데이터를 복사하는 것을 제가 똑똑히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기미년 삼일운동 아무도 아니에요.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삼일운동 때 여러분들은 광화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증거 자료를 찍었습니다. 선관위는 누가 누구를 찍었는지 자료를 불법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인이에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취합해서 선관위는 어떤 행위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투표지를 누가 누가 찍었는지 선관위가 안다 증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하고 다른 투표지 직접 사전투표지를 찾았는데 이 투표지를 찾자마자 선관위는 아, 이 투표지는 누가 실수로 제작을 했다라고 하면서 투표지도 알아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 선거제 비밀투표 부정입니다. 선관위는 선거를 주도하는 내란 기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람도 많고 컴퓨터도 많고 감시하는 사람이 많고 복잡하고 기계들이 많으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하셨죠? 여러분, 이게 안전합니까? 여러분, 이게 대만, 대만입니다. 대만. 대만에서 수개표를 하는데 이게 더 정확하겠습니까? 이게 더 정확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대만의 수개표가, 대만 수개표가 더 안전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수개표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이 이 수개표를 꼭 이뤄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전투표 절대 없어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간절한 심정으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시연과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부정선거 직전에 나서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함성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심판에서 반드시 구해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은 이곳 애국시민들을 내란 독주 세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내란 독주 세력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조치를 단행한 것은 내란 세력을 막아내는 그런 비상조치가 아닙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비상계엄 조치가 내란 세력이라고 이재명과 반, 반, 대통령을
장관도 탄핵, 행정자도 탄핵, 그리고
그러면 이런 이상한 현실, 이상한 조치로 막으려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조치가 내란 세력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여졌는데 여러분, 대한민국 국회를 분란시키고 대한민국을 망하게 국회를 분란하는 내란 세력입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이런 내란 세력으로부터, 이상한 현실로부터 비상 조치를 통해 대한민국의 국군이 무너지고 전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막아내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조치, 그리고 불법 탄핵 현상을 막아내는 여러분들의 비상한 행동 아니겠습니까?
경찰이
지금 대한민국에는 두 갈래길이 있습니다.
경찰 아까 지나갔어. 아니 여기 있다고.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종북 주사파 세력에 넘겨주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질서, 국토를 지켜내느냐 갈림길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지금 지켜내지 않으면 우리는 흔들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국민의힘은 왜 이렇게 싸우지 않느냐 이렇게 질타하셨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저도 부끄럽습니다. 차마 이 정도인 줄 몰랐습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조치가 있을 때 저도 시민자유운동을 일 년 칠 개월 했지만 이 방법밖에 없느냐 라고 참으로 큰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지금 탄핵 세력이 또 종북 좌파 세력이 대통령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그저 자유민주 국헌 질서를 분란하기 위해서 탄핵과 탄핵을 남발하는 것을 보고 저도 이목에서 깨어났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먼저 깨어나셔서.